안녕하세요. 운초 갤러리입니다. 자, 이게 통나무가 보이시지요? 자연 소재고요. 통나무를 잘라서 있는 그대로 이 모양을 살려주었고요. 오늘 여기 영상 찍는 거는 나무에 꽃그림을 그릴 때 순서를 어떻게 하는지 그거 한번 올려보도록 하려고요. 자, 밑에는 받침대를 댔답니다. 그런데 굉장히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너무 예뻐서 나무에 올리는 순서, 꽃그림을 어떻게 올리는지 그거 한번 찍어 보려고 지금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여기 한번 가까이 비춰보면은 이런 데는 오랫동안 나무가 방치되어 있는 건지 아무튼 이런 데가 벌레가 먹은 데가 있고 또 터져 있는 데가 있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공간들을 그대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꽃을 그려놨거든요. 여기도 조그마한 구멍이 보이죠? 여기도 벌레 먹은 구멍입니다. 자, 몇 군데가 보이죠? 뒤쪽으로. 그래서 그 구멍 나 있는 데는 제가 밑부분이라서 물감을 채워주지 않았는데, 혹시나 더 이상 여기가 벌레가 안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여기다가 아크릴 물감을 채워주면 됩니다. 소독 한번 딱 해도 되고요. 아크릴 물감을 몽땅 넣어서, 몽땅이라 봐자 구멍이 조그맣게 돼 있기 때문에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요. 여기도 구멍 나 있는 부분인데 제가 조금 젯소를 좀 넣은 다음에 아크릴 물감으로 조금 색을 씨방 부분에 그려 넣었답니다. 자, 너무 예쁘지요? 자, 색깔은 이렇게 자연 소재 그대로고요. 이렇게 엎어보면, 자, 이런 부분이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었거든요. 자연스럽게 벌레가 먹은 그 자리를 꽃으로 메꿨답니다. 자, 이쪽도 한번 다시 보시고요. 자, 꽃들이 있는 데는 꽃을 그려준 다음에 구멍이 나 있지 않는 곳의 연결은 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고 연결을 해서 작업을 마무리했는데, 자, 노란색 국화를 그렸습니다. 미니 국화를 가지를 길게 사선으로 구도를 잡고요. 자, 여기다가 꽃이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가지를 하나 쭉 연결을 해서 센터에 하나 내주고요. 이런 경우는 센터에 그대로 잡아주는 것보다 이 자연 소재들은 자연스럽게 그대로 잡아서 한 부분에 자연미를 느낄 수 있게끔 잡아주는 게 훨씬 멋스럽답니다.
자, 일단은 이 나무에 여러분들이 작업을 올라갈 때는, 작업을 하실 때 고급 과정에서 우리가 나무에 적용을 시키잖아요. 생활수묵화를 화선지에 열심히 연습을 한 다음에, 자, 나무에도 가고 원단에도 가고 평면도 가고 할 때는 물감만 바꿔줘서 그리게 되면 된답니다. 요소 요소에 자, 물감 바꿔주고 그리면 됩니다. 나무도 역시 아크릴릭 물감을 써야 되겠지요? 자, 제일 먼저 해야 할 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나무를 선택했든 샌딩 처리를 해야 됩니다. 곱게 판을 매끄럽게 샌딩 처리를 한 다음에, 이거는 제가 자연 소재 그대로 예뻐서 그대로로 사용했는데 베이스를 색을 넣지 않았습니다. 나무색 그대로 두고서 꽃을 그리고 마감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거를 오늘 설명드리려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랍니다. 여러분, 버려지지 않고 예쁜 나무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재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지금 이 영상 찍고 있는 거지요. 자, 제일 먼저 해야 할 거는 샌딩 처리. 사포로 곱게 결을 문질러 준 다음에 어떻게 내가 구도를 잡을 건지 여러분들이 배운 대로 나무의 센터에도 갈 수 있고 어느 사이드로 와서 자연스럽게 사선 구도로 갈 수 있고 수평 구도로 쭉 잡을 수도 있고요. 수직 구도로도 잡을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이 나무가 생긴 그대로, 나무 생긴 그대로를 꽃으로 연결해주고 포인트화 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먼저 시작을 했답니다. 자, 밑으로는 아까 벌레가 먹은 구멍난 자리를 메꿔서 처리를 한 거고요. 샌딩 처리를 한 다음에 제일 먼저 꽃을 그립니다. 둥근 붓입니다. 여러분들이 둥근 붓, 인조털인 둥근 붓을 가지고 가도 되고요. 생활수묵화 그 붓을 써도 되는데 저희가 여기 지금 사용했던 거는 둥근 붓이 되겠습니다. 탄력 있는 아크릴릭 붓으로 사용을 했답니다. 자, 제일 먼저 구멍이 나 있는 데를 먼저 잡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방을 먼저 해준 다음, 그 다음에 밖에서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꽃잎 방법은 역시 이 꽃 잡아준 다음에 작은 꽃도 같이 어우러지면 더 예쁘고 자연스러워서 여기 하나 잡고 여기 하나 잡고 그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큰 거를 먼저 그려준 다음에 맺어져 있는 봉우리꽃, 작은 꽃, 여기도 이쪽에 중앙으로 와보면 이 꽃을 먼저 그렸고요. 작은 꽃이 옆에 하나 같이 있죠. 자, 그 후에 세 번의 터치로 국화잎, 우리 청국화 초급에서 배울 때 그걸 사용했습니다. 세 번의 터치로 연결해주고, 여긴 아주 작은 앙증스러운 다탁도 아니고 그냥 장식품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느 코너에 제가 놓고 즐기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오는 분마다 예쁘다고 욕심을 내는데 저도 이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보는 즐거움으로만 만족하세요. 그러고 있습니다. 잎 다시 그림 그리기로 가서 잎을 해준 다음에 꽃을 제일 먼저 다 꽃을 먼저 그립니다. 그래야지 작업이 여러분들 아크릴 물감은 빨리 굳기 때문에 노란 거를 짜서 쓸 때 바로 노란 꽃을 전부 다 그려놓은 후에 다시 그린게일에 잎 들어갈 때 그 부분 부분 꽃 밑에 가서 기본으로 달아주세요. 잎을 달아준 후에 가지 연결을 했습니다. 가지 약간 나무가지 느낌으로 줬습니다. 얘는 조금 응용을 했죠. 제가 나무라서 조금 힘있게 가기 위해서 나무 느낌으로 갔고요. 그래도 참 잘 어울려요. 자, 다 그려진 후에 마무리가 잘 됐으면 이제 여기서 마감재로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물이 묻혀져 있을 때도 마른 헝겊으로 닦을 수도 있고 물로 살짝 씻어도 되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자, 마감재를 한번 보면 이름이 바니쉬라고 나와 있습니다. 화방에 가면 다 있겠지요. 자, 제가 지금 여기 작품에 썼던 거는 그로스 바니쉬를 썼고요. 바니쉬, 마감재, 이 바니쉬도 매트한 바니쉬가 있습니다. 매트 바니쉬는 무광이 되겠고요. 그로스는 유광이죠. 광이 나는 걸로 제가 처리를 했는데, 한 번에 백칠을 하고 이런 납작붓을 가지고 우리 백칠할 때 배경 칠해줄 때 이 넓은 걸로 사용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감재를 사용할 때는 이 마감재가 바니쉬가 흘러내리지 않게 그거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면에서 쭉 해주면 이런 데가 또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농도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물로 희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면 되는데, 물을 많이 섞으면, 너무 많이 섞어버리면 여기가 코팅이 잘 안 됩니다. 잘 발라지지 않고 흐르죠. 그렇다고 얘의 원액을 썼을 때는 붓질이 잘 안 됩니다. 붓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깨끗한 하얀 접시에 여러분들이 몇 대 몇 이거보다는 나는 좀 두껍게 해야 되겠다 하면 이 바니쉬를 좀 양을 많이 쓰면 되고요. 아니면 조금 매트하게 가야 되겠다 하면 무광을 가지고 이게 마감을 처리해 주면 여기가 광이 안 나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에 소품이라서 광이 나도 크게 나쁘질 않아서 소품들이라 유광을 썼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했는데, 자, 마감재를 해줄 때 이런 데도 다 바니쉬로 칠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면 위에 물로 닦아줄 때 물을 많이 썼을 때는 이렇게 뒤쪽으로 흘러내리면 거기에 물이 많이 오래 고여 있으면 틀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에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마감을 해줘야 된다는 거, 마감해 줄 시 바니쉬로 해주면 됩니다. 네, 나무는 무조건 마감을 해주는 게 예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찻잔을 놓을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화병을 놓고 즐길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야지 마감 후에는 물이 떨어져도 이 나무에 스며들지가 않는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무에 그리는 방법 순서, 나무에 그리는 순서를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 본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직접 이 통나무가 아닌 우리가 시중에서 간편하게 쉽게 살 수 있는 거, 쉬운 걸로 한번 직접 그리는 걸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고 또 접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갤러리에 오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차 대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안녕.